크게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할렐루야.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준비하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제가 우리 처남에 사는 분당에 처남을 만나러 갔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 이천 년 일월입니다. 거기서 율동공원에 번지점프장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처남에게 나를 거기에 데려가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처남과 점프장에 갔습니다. <clears throat> 왠지 군입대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사십오 미터였는데 호수 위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호수가 있어서 심리적으로는 안정이 되었습니다. 행여 줄이 끊어져도 물속에 빠져 헤엄치면 되겠다라고 스스로 위로했습니다. 안내하는 조교가 꼭대기에서 먼저 도움닫기 연습을 시킵니다. 그리고 허리에 줄을 연결한 후 점프대에 올라가라 합니다. 거기서 저는 <clears throat> 양쪽 기둥을 손에 잡았습니다. 그런데 조교가 이렇게 지시합니다. 이제 손 놓으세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현실감이 확 밀려왔습니다. 그리고 순간 의심이 들어갑니다. 이 조교가 허리에 줄을 연결하지 않은 게 아니야? 그러나 일단 섰으니 지시에 따라 도움닫게 하고 점프했습니다. 몸이 땅속으로 쑥 꺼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굵은 고무줄이라 탄력받아 몇 차례 위아래로 솟구쳤다가 동작이 멈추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해방감이 들었습니다. 몸에 안전고리를 연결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떤 면에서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작년에 실제 그런 일이 발생했지요. 안성 스타필드 팔 미터 실내 번지점프장에서 육십 대 여성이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아르바이트 요원이 실수로 안전고리를 몸에 연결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요원은 입사한 지 두 주 만에 일을 친 겁니다. 문제는 짧은 교육만 받고 투입된 절차상의 문제였습니다. 구조 문제와 훈련 부족 <clears throat> 문제가 다 결합된 인간이 만든 재앙, 즉 인재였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나주에서 한 남성이 번지점프에서 줄이 끊어져 죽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가평 남이섬에서 삼십 대 여성이 줄이 안 묶여 물에 빠진 후 다쳐 며칠 후 사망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이 일어난 첫째 이유는 요원의 안전수칙 위반입니다. 둘째는 안전수칙 자체가 부실하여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관련 규정이 더 까다롭습니다. 안전수칙 위반과 관련된 중대한 사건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육 일 공군 전투기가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저질렀던 것을 여러분들이 보도를 통해 들었습니다. 경기도 포천에서 실사격 훈련 중 민가를 폭격한 오폭 사건입니다. 그 사고로 건물들이 파괴되고 십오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공군은 조종사가 세 차례 좌표 확인 기회를 놓쳤다고 밝혔습니다. 조종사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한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사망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구조적 결함도 간과할 수 없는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미군은 조종사가 폭격 직전 지상 통제관과 교신의 좌표를 확인합니다. 한국 공군이 거치지 않는 여러 장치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미군 교범에는 우리에게 없는 것이 더 있습니다. 조종사는 폭격 좌표값이 실제 타격 지점과 일치하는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레이더 등 모든 수단을 사용해 확인한다고 돼 있습니다. 또한 지상 통제관이 조종사에게 전투기 진입 각도를 <clears throat> 불러주고 재확인합니다. 그러나 한국 공군은 이런 절차를 도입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관련 절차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다름 아니라 재앙을 막기 위해 필수적으로 밟아야 하는 과정입니다. 그 모든 것이 환란을 대비한 철저한 준비 과정입니다. 성도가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영적 안전수칙입니다. 그리고 그 안전수칙에 따라 영적 안전장비를 구비하는 것입니다. 특히 영적 환란에 대비하는 영적 무기를 갖추고 훈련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싸움을 강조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주 안에서와 <clears throat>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바울은 첫째, 그리스도인이 강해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받아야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은 주님과 하나 되고 주님께 순종할 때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둘째, 그 힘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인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힘, 그리스도의 절대적 능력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죽음을 이기신 능력, 부활 생명을 주시는 능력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능력을 가지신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죄와 불신앙과 불경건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악과 어둠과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빛 가운데 보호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첫째 영적 안전수칙은 <clears throat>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가출하면 세상의 악한 사람들이 노리고 이용하려 듭니다. 사기꾼들이 아이들을 노예처럼 부려먹습니다. 아이들은 문제에 빠지고 죄악된 생활에 빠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 밖으로 가출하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그의 영혼과 육신이 다 안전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와 완전히 멀어지면 구원받지 못하고 부활 생명 얻지 못합니다. 죄악과 어둠과 우상과 이단 등 사탄의 노예가 됩니다. 반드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 영혼과 육신을 지켜야 합니다. 영원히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총을 얻고 장차 부활 생명을 얻어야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강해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전신갑주를 입는 것은 영적 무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평소에 영적 무기 없이 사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것은 영적 안전수칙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영적 안전수칙을 위반하면 마귀에게 죽임당하거나 마귀의 노예가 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준비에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다. 준비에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다. 운동선수들이 승리를 위해 연습하고 훈련합니다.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은 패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학생이 합격을 위해 공부하고 강의 듣고 예습 복습을 합니다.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은 불합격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국가기관이 큰 행사를 치밀하게 계획하고 준비합니다. 행사가 다가올 때까지 준비하지 않으면 행사 실패가 기다립니다.
나라가 전쟁 위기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강력한 무기를 준비합니다. 무기를 준비하지 않는 것은 재앙과 패배와 멸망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강력한 무기를 버리면 나라가 망합니다. 과거 오래전 구소련이 해체되면서 우크라이나라는 큰 나라가 독립했습니다. 서방 세력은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의 수백 개의 핵무기를 다 없애라고 명령했습니다. 우리가 너희 나라 지켜주고 핵우산이 돼줄 테니 핵무기를 다 버려라, 없애라. 그 말을 듣고 우크라이나는 비핵화를 이룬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 나라는 재래식 무기와 군대를 늘리지 않았습니다. 육해 공군을 엄청나게 줄였고 전쟁을 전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래전 이미 러시아는 크림반도를 거쳐 크림반도를 공격하고 쳐서 러시아 땅으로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후에 우크라이나가 서방, 서방 세력을 의지하고 나토에 가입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러자 러시아가 분노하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현재는 우크라이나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점령해 버렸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얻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나라를 지키려면 강력한 무기를 내주거나 포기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강력한 무기는 전쟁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대적이 전쟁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에 있어서도 똑같습니다. 마귀를 상대로 가능한 한 많은 영적 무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필섭 장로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합참의장으로 예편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기독군인연합회 회장을 맡았었습니다. 이백오십 명의 십육 기 육사 동기 중 대장이 된 사람은 세 명입니다. 그런데 그의 신앙은 영적으로 대장 계급 이상입니다. 이필섭 장로님이 의지한 것은 오직 성경이고 의지한 분은 하나님이었습니다. 장로님은 늘 성경을 가지고 다니며 시간이 날 때마다 성경을 읽었습니다. 성경 구약 백 번 이상, 신약 천 번 독파의 개인적인 목표도 맞췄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그는 말씀을 일생 무기 삼아 지금 만 팔십팔 세를 넘기는 오늘날까지 그분은 음주 가무를 전혀 즐기지 않으면서 영적 무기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이십삼일 개풍 관산반도에서 간첩 세 명이 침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전군 최초로 아군의 피해 없이 간첩을 사살하는 전공을 올렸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 준비가 잘 돼 깨어있는 장병들이 간첩을 적발했습니다. 영적으로 준비된 그에게 하나님은 그가 승승장구할 기회도 주셨습니다. 높은 계급을 이용하여 그분은 현직이나 퇴직 후 군선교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본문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clears throat> 악한 날이란 영적으로 마귀가 신자들을 흔드는 날을 의미합니다. 신자들의 약점을 파고들어 믿음을 떨어뜨립니다. 그로 인해 신자들이 낙심하고 분노하고 불신앙에 빠집니다. 시험 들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교회를 떠나고 세상 속에만 거합니다. 그러다 세상에서 죄를 짓게 되고 하나님 떠나 우상숭배까지 합니다. 결국에는 마귀의 노예가 되어 살다가 영육혼이 멸망합니다. 비유 이야기인데 신앙적으로 매우 교훈적인 이야기입니다. 사탄이 어느 날 한 청년을 찾아옵니다. 그는 열 개의 병을 보이면서 제안합니다. 여기 아홉 개 병에는 꿀물이 들어있고 한 개만 극약이 들어있는데 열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마시면 엄청난 돈을 줄게. 청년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아무리 돈이 좋지만 생명과 바꿀 수는 없지. 그러나 사탄은 계속 유혹을 했습니다. 열 개 중 하나야. 겨우 하나일 뿐이야. 그래, 딱 한 번만 하는 거다. 이번 한 번이면 평생 안 해도 될 테니까. 청년은 떨리는 손으로 <clears throat> 진땀을 흘리며 한 병을 골라 마셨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야, 내가 살았구나. 자칫하면 죽을 뻔했어. 자, 어서 돈을 내놔라. 그리고 다시 나를 찾아오지 마. 사탄은 청년에게 엄청난 돈을 주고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다음번에 언제라도 아홉 개 중에 하나 마시면 돈을 곱으로 주겠다. 사탄은 이 말과 함께 웃으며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청년은 오랜 방탕 생활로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돈이 떨어질 때마다 사탄을 불렀습니다. 어느덧 청년은 백발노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딱 두 잔이 남았습니다. 노인은 술과 마약으로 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노인은 벌벌 떨리는 손으로 그 둘 중 하나를 골라야 했습니다. 노인은 마침내 마지막 잔을 마셨습니다.
아, 이겼어. <clears throat> 나는 끝까지 살아남고야 말았다. 내놔라 돈, 이것으로 끝이다. 이때 사탄이 남은 마지막 한 장을 훅 하고 들이마시며 말했습니다. 자, 이래도 네가 이겼느냐? 사실 전부터 극약이란 애당초 없었어. 그러나 넌 돈이라는 나의 극약에 이미 죽어가고 있었지. 너는 천하보다 귀한 일생을 돈이라는 종이에 팔고 말았어. 나는 너의 청춘을 망가뜨렸어. 사람으로 태어나 다른 것은 아무것도 못 보고 오로지 돈만 알고 가도록 최고의 바보로 만들었지. 여러분, 원칙적으로 인간은 자신의 힘만으로는 마귀를 이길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영적 무기 없이, 성령의 도우심 없이 마귀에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마귀에게 흔들린 신자들이 모여 있으면 교회는 분열됩니다. 따라서 교회는 약해지고 힘을 잃고 신자들은 흩어집니다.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기회를 잃고 세상 속에서 멸망합니다. 이런 비극을 막기 위해서는 신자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영적 무기를 준비하고 그 무기를 항상 지니고 다녀야 합니다. 에베소서 본장은 몇 가지 영적 무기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고 했습니다. 구성경에서는 흉배라고 표현을 했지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라고 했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방어 무기와 공격 무기를 갖추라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영적 무기를 준비하지 않아서 마귀에게 졌습니다. 당시 생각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눈치 없이 소리를 질러대며 화를 자초했습니다. 그들은 사울 왕과 다윗을 쓸데없이 비교하며 다윗을 높입니다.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말을 듣자마자 사울은 분노한 감정을 마귀에게 헌납합니다. 안타깝게 사울은 진리의 허리띠와 의의 가슴막이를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마귀의 비진리와 불의가 사울의 감정을 찔러버렸습니다. 그 후로부터 사울은 마귀의 사람이 되어 다윗을 죽이러 다닙니다. 불의를 행하여 다윗 편에 선 자들을 수없이 많이 죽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신접한 여자를 찾아가 도움을 구하는 죄를 졌습니다. 진리와 의의 무기가 없어 마귀의 노예가 되어 멸망의 길로 갑니다. 결국 벳산 성벽에 박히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가룟 유다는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입장에 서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불안과 의심과 비복음의 신을 신고 마귀의 입장에 섰습니다. <clears throat> 그로 인하여 가룟 유다는 복음의 주님을 모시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마귀의 종이 되어 예수님의 사역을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고 결국 저주받아 멸망합니다. 복음의 무기가 없으니 복음의 반대편에 서서 육신과 영혼이 멸망했습니다. 가인은 믿음의 방패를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하여 가인은 마귀에게 공격당해 마귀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는 심각한 불신앙에 빠졌고 마귀에게 심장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귀의 마음을 갖고 사, 살의를 갖게 됩니다. 결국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던 자기 동생 아벨을 가인이 쳐 죽입니다. 삼손은 강력한 하나님의 사사였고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니 결국 들릴라라고 하는 여자의 말에 귀가 얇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말에 의해 자신의 최대 무기 머리카락을 잃어버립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신이 그를 떠납니다. 하나님의 신이 삼손을 떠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에게는 완전히 마귀를 이길 무기가 없어집니다. 그는 무방비 상태가 되어 대적에게 포박당하고 눈을 뽑힙니다. 그리고 노예가 되어 맷돌을 돌리는 수치를 당합니다. 결국 비참하게 생명을 잃어가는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회개하니 하나님은 그에게 마지막 능력과 기회를 주십니다. 맷돌을 돌리는 중에 그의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났다고 했습니다. 삼손은 마지막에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와 힘을 얻습니다. 다시 성령이 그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그는 마지막 힘을 내어 블레셋 삼천 명이 모인 신전을 무너뜨립니다. 그로 인해 블레셋 사람들이 몰살하게 됩니다. 이런 성경의 비극적인 인물들의 분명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귀를 대적할 만한 무기를 갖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마귀에게 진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면 마귀를 능히 대적하여 이깁니다. 말씀을 무기 삼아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고 영혼과 육신을 지킵니다. 예수께서 성령님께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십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 되게 하라. 이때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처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뛰어난 인간의 감성 터치 혹은 언어적 달변으로 이기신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 삼아 마귀의 시험에 대처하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 말씀을 무기 삼아 시험을 대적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마귀는 그 무기에 굴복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또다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달려듭니다. 마귀가 <clears throat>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라. 기록되었을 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여기서 사탄의 목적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스스로 잘못된 선택을 하게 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 신적 막강한 능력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때도 예수님은 역시 신명기 육 장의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합니다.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결국 권세 있는 말씀 아래에 있는 마귀는 자신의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말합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때 예수께서 역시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인용하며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수종듭니다. 이처럼 마귀가 유일하게 이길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예수님, 즉 메시아를 유혹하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말씀의 무기로 마귀를 완전하게 이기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람도 항상 말씀의 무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항상 한시도 영적 군복을 벗지 말고 영적 무기를 들고 있어야 합니다. 내 힘으로는 마귀의 침략을 이길 수 없습니다. 내 의지와 생각과 감정이 얼마나 마귀에게 약한지 아는 사람들 우리는 압니다. 오직 지극히 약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성령의 힘을 힘입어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교회 생활은 단순한 사회생활, 종교생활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의 결말과 천국 지옥을 좌우하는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의 직업 활동도 단순한 경제 활동이 아니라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다스리시지 않으면 경제 생활도 승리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성전 이전 건축은 단순한 건설 활동이 아닙니다. 성전 이전 건축은 성도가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영적 전쟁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성도가 영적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만약 성도가 영적으로 무장하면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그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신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신갑주를 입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체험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 성전 이전을 위해 헌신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항상 무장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떠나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떠나지 않으면 우리는 모든 악한 날을 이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약속하신 성전은 영적으로 복된 가나안 땅에 세워질 것입니다. 스가랴 사 장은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 영원한 진리를 의지하고 영적 무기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일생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